내가 이미 이사를 했는데 그 집을 계약을 했는데 왜 이런 일들이 생겨요? 성주라든가 대운이 따라 들어올 때는요, 조상이라든가 안 좋은 바람도 항상 같이 섞여서 묻어서 들어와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백두만신입니다.
오늘 손을 좀 이렇게 많이 흔들어 주시네요.
또 실수해서 제가 이제 좀 안 웃으려고 그냥 이렇게만 하려고 그랬는데 자꾸 실실거리고 웃어가지고.
안 됩니다. 원래 선생님 모습을 보여주셔야 되시고, 이번 시간에는 이제 또 을사년을 시작한 개띠분들의 2025년도 또 이제 바로 앞인 상반기 운세만 좀 여쭤볼게요.
예.
이 개띠분들의 상반기 운세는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을까요?
개띠분들, 야, 개띠분들 보면 작년이 너무 안 좋았던 것 같아. 이분들, 우리 집에 오신 손님들은.
갑진년?
예.
네.
그냥 보통의 것만 갖고 있던 분들은 그냥 쭉 유지를 했어요.
네.
근데 좋은 자리라든가 큰 돈을 갖고 있던 분들이 의외로 한번 꺾어지는 그런 해들이었었거든요. 이상하게.
네.
왜? 개띠들은요, 용띠해를 만나면 힘들 수밖에 없어요, 사실은.
네.
근데 크게 갖거나 큰 자리에 있으면 당연히 크게 깨지는 거고, 작은 걸 갖고 있으면 아무래도 작은 탈을 맞겠지요.
네. 네.
그래서 개띠분들이 참 용띠해에 너무 힘들어 힘들어 하시고 개띠분들 손님이 되게 많았어요, 제가. <laughs> 그랬는데, 자, 올해는 이제 힘든 시기 조금 지나가고 있어요.
네.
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거든요. 올해는 뭔가 사람들이 많이 바뀔 수 있으세요.
상반기에?
그렇죠.
네.
전에 일했던 사람들보다 새로운 사람과 만나는 사람 사람마다 다 귀인들이 숨어 있으니까 뭐 누가 하나라도 허투루 대하지 마세요.
네.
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잘 찾아보면 내 주위에서 나 도와줄 귀인이 이미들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과 절대 신용을 잃거나 그 사람들하고 트러블이 나지 않도록 좀 잘하세요.
네. 네. 네.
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, 저희 집 손님들이 대부분 사업하시는 분들이란 말이에요.
네.
뭐 작은 거라든 큰 거를 하든지 간에.
네.
저는 이 개띠분들 요 상반기에는 그래도 적어도 미안하지만 항상 제가 참 죄송한 게 어떤 분들은 왜 자꾸 희망 고문하냐고 저한테 욕하시는데 <laughs> 희망 고문 들으려고 사실 뭐 찾아보고 좋은 소리 하나라도 설마 있겠지, 죽으라는 법은 없겠지, 이것 때문에 사실 이거 찾아보시는 거잖아요. 저는 희망 고문을 해야 돼요.
네.
죽겠어 죽겠어, 너 인생은 좋을 일이 없어, 죽어. 저는 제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<laughs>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.
그렇죠. 네.
그래서 뭐 하나라도 찾아야 되고, 뭐 10분이 다 똑같진 않겠지만 분명히 7, 8분이 그러실 거기 때문에 제가 희망 고문을 또 하겠습니다.
이제 추석, 아니, 저 이제 설명절 지나고 나면 이제 한 2월이 되잖아요.
그죠. 네.
이분들 2, 3월에는 때려 죽여도요, 본인이 정말 나 이거 없으면 죽어 하는 거는 반드시 하나는 가질 수 있으세요.
음,
결혼이 됐든 아니 뭐 배우자가 됐든 뭐 이혼을 하냐 마냐, 나 저 사람하고 결혼을 하냐 마냐, 뭐 저 집을 내 이름으로 살 수 있느냐 없느냐, 소송에서 이기냐 지느냐, 이 사업을 내가 계획을 따내느냐 안 되느냐, 정말 우리가 나 이거 없으면 죽어 하는 거, 그거 하나는 반드시 가질 수 있으세요.
네. 네. 음. 하나는 무조건 가진다.
그렇죠. 그러고 나면 뒤에 이제 두 번째 순위라든가 세 번째 순위, 우리가 1순위, 2순위라는 게 있잖아.
네. 네.
작은 거 하나가 더 따라 들어올 테니까 올해 우리 힘내신 김에 조금만 더 힘내세요.
네.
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.
음.
개띠분들 아직도 그래도 건강 쪽으로는 조금 좋지 않으셔서 조금 아팠거나 뭐 요랬던 분들 저는 병원에 좀 가보세요.
네. 네.
제가 요 말씀도 드리고 싶고요.
네.
올해는 뭐가 있냐면 뭔가 하나를 얻지만 잃는 것도 있어요.
네.
예를 들어서 내 집안 식구가 속 썩이든 직원이 뭐 사고를 치든 올해는 내가 뭔가가 큰 거 하나는 가졌지만 이 뒷수습을 또 하러 다녀야 돼.
네. 음.
그래서 내가 너무 힘들어, 피곤해. 그래서 때 아닌 뭐 어떻게 다친다든가 낙매수라든가 이런 게 조금 따라 들어올 수 있고요. 우리가 좋은 거 하나를 가지면 안 좋은 거 하나가 꼭 따라 들어와요. 이상하게.
네.
사실 그래서 무당들이 구타라는 이유가 그거예요.
음.
좋은 성주라든가 기운은 다 받아놨는, 다 들어와 있는데 왜 내가 저거 공사하다가 사고가 나고, 왜 내가 저걸 살려고 하는데 대출이 막히고, 내가 이미 이사를 했는데 그 집을 계약을 했는데 왜 이런 일들이 생겨요.
네. 음. 아, 네.
성주라든가 대운이 따라 들어올 때는요, 조상이라든가 안 좋은 바람도 항상 같이 섞여서 묻어서 들어와요.
음.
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를 좀 정리하자고 항상 무속인들이 뭐 해라 뭐 해라 하는 건데, 올해는 사람하고의 관계가 쉽지는 않을 거다.
네.
그래서 정리가 되는 사람도 있고 새로 만나는 사람들도 있지만, 진짜 내 주위의 가족이라든가 뭐 직원들이라든가 내가 사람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든 간쓸게 빼줄 일이 있든, 올해는 사람이 힘들지 본인이 가지려고 하는 일은 아마 상반기에는 문서가 됐든 뭐 문서 쪽으로는 일적으로는 뭐 저는 얼마든지 반드시 가질 수 있어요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.
네. 음. 네. 음. 네.
예.
아, 좋습니다. 이 상반기에 이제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주변에 가까운 곳에 이미 귀인도 들어와 있고, 또 그렇죠.
예. 이미 할 거리도 있어, 널려 있어요.
그리고 또 내가 갖고 싶었던 거는 무조건 반드시 하나는 이루어진다고 하셨어요.
예.
그러니까 이 개띠분들이 선생님 말씀 좀 새겨 들으시고 희망 고문이 아닌 진짜 상반기에 뭔가를 좀 얻어갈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 있게 마지막으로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예. 항상 개띠분들 보면 자기 고집이라든가 어떤 뭐 일이라든가 내가 보람된 일을 하든 돈이 되는 일을 하든 본인이 스스로 <laughs> 뭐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가 참 운명이고 인생이고 팔자라는 게 그렇잖아요. 멀쩡히 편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살 수 있는데도 내가 뭘 해야만 해. 뭘 해야만 해. 내가 가장이니까 해야 하고 또 내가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하니까 또 이렇게 해야 되고 내가 보람된 일을 찾아서 또 때로는 부모 복이 없어서 뭐라도 또 내가 그냥 막일을 하든 큰 일을 하든 이분들이 놀고 먹는 팔자들이 잘 없거든요. 일복은 타고났다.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고생복도 타고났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을 만큼 산전수전들을 많이 겪으세요. 나이가 어린 분들도 뭐 진짜 일찌감치 학업을 그만두고 생활전선에 뛰어들어야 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었고 또 어떤 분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난 이제 쉬고 싶은데 아직까지도 나는 일을 해야 되네요. 그래서 일복 타고난 분들이 개띠분들이신데 사람에 대한 어떤 상처라든가 인복이 많지는 않으세요. 이분들이 다 사실 귀인이라고는 했지만 이유 없이 주지는 않아요. 이분들이 다 따지고 나를 힘들게 해서 나한테 일거리를 주고 이런 분들이신데 올해는요, 우리 사람 고생 조금만 더 하십시다. 우리 이왕 했으니까 마음고생 조금만 더 하십시다. 평생 신경 쓰고 살았지 본인이 다 이루어냈으니까 올해 조금만 더 신경 쓰십시다. 제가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고요. 아직 기회가 다 날아가지도 않았고 어떤 새로운 기회가 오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상반기에 지금껏 노력을 하셨겠지만 조금만 더 최선을 다해서 이제 골인점이 결승점이 요 앞에 있단 말이야. 조금만 더 분발하세요라고 백두만신이 조금만 더 간절하게 제가 이렇게 희망을 드리고 싶어요. 올해도 대박나는 2025년 상반기가 될 수 있도록 백두만신이 끝까지 같이 응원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백두만신이었습니다.